서양미술사 제17강이고요. 곰브리츠 서양미술사 책에는 22장을 다루겠습니다. 권력과 영광의 예술, 프랑스의 바로크와 로코코 예술사조입니다. 프랑스를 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만나는 장소가 있죠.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자, 이 루브르 궁전을 한번 보시면요. 1546년부터 78년까지 지어졌습니다. 이 건축 양식을 보면 어떤 양식이라 할 수 있을까요? 자, 1층을 보시면 아치가 있죠. 그리고 사각형 벽기둥이 있습니다. 벽의 간격은 일정하고 중간에 둥근 벽기둥이 두 개인 것도 있습니다. 입구 좌우측에 두 개씩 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되게 화려하죠. 아치, 오도, 그리고 꼭대기층에 보면 삼각형 pediment가 두 개 있죠. 박공이, 이걸 pediment를 박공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르네상스 양식을 가져오면서도 화려한 장식이 아주 많죠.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크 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는 기본적으로 구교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바로크 양식은 구교 국가에서 주로 발달을 하게 되고요. 그런 건축물이 많이 지어졌고 회화 작품도 구교 국가에서 많이 그려졌습니다. 자, 프랑스의 절대 왕정이 있던 시대가 있었죠. 태양왕 루이 14세 시절입니다. 이 루이 14세 시절에 루브르 궁전이 여러 가지 이유로 왕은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상하수도 시설이 아주 미비했고요. 특히 오물 처리에도 제대로 되지 않았죠. 화장실이 그렇게 없었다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거리는 지저분하고 복잡하고 어지러웠죠. 그래서 이 루이 14세는 자신의 권위를 높일 수 있는 궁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마침 재상 푸케라는 사람이 보르 비콩트라는 저택을 이렇게 지었어요. 이 사람은 재무장관이었는데 국정 운영을 하면서도 개인 재산을 축적했죠. 그러다가 왕에게 밉보입니다. 특히 이 비콩트 저택을 이렇게 멋있게 짓다 보니까 왕이 욕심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몰아내고 이 비콩트 저택을 지었던 예술가들을 전부 투입해서 베르사유 궁전을 건축합니다. 자, 이 베르사유 궁전은 어떤 양식일까요? 딱 봐도 아주 화려한 조각품으로 장식되어 있죠. 전형적인 바로크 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축물은 루이 르보라는 사람이 지었고요. 조경은 앙드레 르 노트르, 내부 장식은 화가 샤를 르브랭이라는 사람이 작업을 했습니다. 르브랭이라는 사람은 베르사유 궁전의 내부에 많은 장식물을 남겼는데요.
특히 이 장식물의 주인공은 모두 루이 14세를 상징으로 했습니다. 조각품도 루이 14세를 모델로 했고요. 회화 작품도 이렇게 세상을 정복한 왕으로 표현을 했죠. 루이 14세의 궁정화가 샤를 르브랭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푸생이라는 화가의 제자였고요. 로마에 가서 고전주의를 공부합니다. 자, 고전주의는 당시에 르네상스 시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파리로 돌아와서 루이 14세에 고용돼 가지고 궁정화가로 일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그린 작품의 특징은 신앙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프랑스는 신교 세력과 지속적으로 싸우고 있었어요. 신교 교인을 위그노라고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이 프랑스의 위그노들을 포용하기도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위그노를 추방령도 내리기도 했죠. 여기에 중요한 관건은 신앙심이었다는 거죠. 또한 왕이 원하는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어찌 보면 궁정화가로서는 당연한 거겠죠. 특히 이 르브랭을 비롯한 당시의 화가들은 고전주의 화가라고 불렸는데, 이 고전주의를 하는 사람들은 그리스 로마의 신화 그리고 성서 이야기를 가져다가 작품 속에 녹아냈죠. 그러다 보니까 신화나 성서를 공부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장면들을 상상을 해서 여기 십자가의 내려짐 같은 그림처럼 작가의 상상력이 많이 도입된 그런 작품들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에 그려진 많은 그림들은 왕이 좋아하는 그림이었다. 말하자면 주문자가 원하는 그림들을 많이 그려냈다는 거죠. 자, 바로크 시대가 점차 지나면서 이 지역의 사람들은 좀 더 화려한 색상의 그림들을 그려내기 시작합니다. 여기 앙투안 바토라는 작가가 그린 키테라 섬으로 항해입니다. 여기 색상을 보시면 아주 분홍색이 많죠. 파란 하늘, 하얀 구름, 푸르른 나무, 자연을 즐기는 많은 사람들의 옷들을 보면 붉고 푸르고 황색을 띤 옷들을 많이 입고 있죠. 그러니까 섬세하고 변덕스러운 여성 취향을 대변했다. 그리고 감미롭고 세련된 파스텔톤 색상을 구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사람들을 로코코 회화, 로코코 예술가라고 불렀죠. 그림을 딱 보면 아, 이게 로코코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한 색상을 갖고 표현했던 거죠. 여기 앙투안 바토의 공원의 연애가 있는데요. 여기도 보면 아예 푸른색으로 전체를 구성을 했죠. 어떤 상상의 공원에서 귀부인들이 연회를 즐기는 장면, 여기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소풍을 나온 것 같죠? 아름답고 섬세하고 화려하고 귀족적인 취향을 갖고 있는 예술 사조가 로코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로코코가 대변했던 그 시대는 궁정에서 화려한 파티가 많이 벌어졌던 그 시대입니다. 그 파티의 주인공 역할을 했던 사람이 퐁파두르 부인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루이 15세의 애첩이자 사교계의 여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베르사유 궁전에서는 많은 귀족들이 모여 살았는데요. 그곳에서 파티가 많이 열렸죠. 그리고 유럽 각지에서 여러 귀족들이 이 파티에 참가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많은 연회가 벌어지게 된 거고요. 그런 장면들을 여러 화가들이 그리게 된 겁니다. 여기 라투르가 그린 퐁파두르 부인이란 작품도 있죠. 보시면 분홍색, 얼굴도 아주 하얀색이면서 분홍색을 표현하는 전형적인 로코코식 그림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프랑스는 이런 예술의 불모지였거든요. 아주 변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중심지는 로마였죠. 세월이 지나면서 프랑스에 있는 많은 작가들 또는 학자들이 알프스를 넘어서 로마에 공부하고 왔죠. 그러면서 프랑스 사회에도 점차 예술이 자리 잡게 됐는데요. 루이 13세와 14세를 거치면서 로마에 갔다 왔던 많은 학자 그리고 예술가들이 점차 파리에서 작품 활동을 이어가게 되고, 특히 왕실이 후원함으로써 예술이 자리 잡게 된 거죠. 예술은 예술가도 중요하지만 그 예술을 지원했던, 후원했던 주문자 역할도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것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때 주문자들은 왕실 또는 그 휘하의 여러 귀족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스트리아 쪽으로 가보면요. 사보아 또는 사보이라고 하죠. 사보이 가문의 어떤 저택입니다. 이 저택의 방식도 보면 굉장히 화려하죠. 르네상스 양식을 가진 것 같으면서도 화려한, 이게 바로크라 그랬죠. 그러니까 구교권에서 여전히 이런 화려한 저택들이 지어집니다. 여기 보면 빈의 벨베데레 궁전인데요. 힐데브란트라는 사람이 건축을 했습니다. 이 건축물은 정원 속에 떠있는 듯 보이도록 설계를 했다.
이탈리아의 바로크를 가져오긴 하지만 뭔가 조금씩 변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pediment도 조금씩 변형이 되고요. 좌우측에 pediment를 넣되 좀 타원형 형태도 많이 가져오고요. 기둥 같은 경우에도 두 개씩 짝지어서 넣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탈리아식을 가져오면서도 나름대로 지역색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거죠. 오스트리아 니더 웨스트라이주의 멜크에 위치한 멜크 수도원입니다. 이 수도원은요, 다뉴브강이 내려다 보이는 바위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아주 경치 좋은 곳에 있는 거죠. 바흐 계곡에 인접해 있는 베네딕토회 수도원입니다. 야콥 프란타워란 사람은 이 지역의 건축가였고요. 자, 외관을 보시면 이탈리아의 나보나 광장에 있는 그 수도원이 있죠. 그 보로미니란 사람이 지은 건축 방식인데 그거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 지붕에 보면 물론 돔은 보로미니 양식을 가져왔고요. 앞에 이제 첨탑이 또 두 개 있죠. 색깔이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식은 흰색 대리석을 색상을 많이 유지했는데 이 멜크 수도원 같은 경우는 황색을 띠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화려하게 보이려고 애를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수도원은 왜 이렇게 화려하게 했을까? 이 주변 지역은 일반 백성들이 사는 아주 볼품없는 동네란 말이죠. 그런데 언덕 위에 수도원이 이렇게 아름답게 있다. 자, 그러면 언덕 위에 아름다운 수도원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바로 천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는 여전히 신교와 구교 간의 치열한 선명성 경쟁, 신앙심 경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구교는 좀 더 화려하게 꾸밈으로써 신앙이 앞섰다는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거고요. 신교권은 좀 더 검소하게 깔끔하게 보임으로써 신앙심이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양쪽 반대편에서 신앙심을 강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구교권에 있는 건축물들은 이렇게 아름답고 화려하게 보임으로써 신앙심이 더 있다고 보이려고 애를 많이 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내부로 들어가 보면 얼마나 화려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 기둥 같은 경우에도 붉은색 기둥을 쓰고요. 또 황금색이 많이 있죠. 실제로 황금은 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황금색인 것처럼 많이 보여주도록 아주 화려하게 장식을 했고요. 천정에 이 돔 같은 경우에도 그 안에 이런 그림을 많이 그림으로써 사람들이 이 수도원에 들어왔을 때 천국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도록 최대한 화려하게 장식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